초이스팜 미니 밤호박 농장에 왔습니다. 지금 미니 밤호박 농장에 제가 온 지 한 십오 일 정도 됐는데 지금 다시 와보니 이렇게 밤호박이 지금 현재 한 주에서 이 주렁주렁 달려가지고 지금 여덟 개 달려 있고요. 평균으로 치면은 보통 여덟 개에서 아홉 개 이렇게 달리네요. 근데 지금 아주 건강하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이신가요? 이렇게 위에 지금 마디 절간이 평균 팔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그리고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도 있고, 건강하죠. 이렇게 건강하게 자란 이 농작물이 우리 사람에게도 건강한 먹거리가 됩니다. 이 건강한 먹거리를 사서 드시면 건강에도 많이 좋아지겠죠. 여기 곡성군에 있는 초이스팜 농장 인터넷에 검색해도 나오는데 아주 이 농작물을 싱싱하게 잘 가꾸셨네요. 이렇게요. 그리고 지금 그렇게 일곱 여덟 개가 달렸는데도 아들순을 받아내 가지고 한두 개를 더 그 호박을 더 이, 이 달, 열릴, 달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호박이 지금 많이 달렸죠. 이렇게 밑에 네 개, 위에 네 개, 총 여덟 개입니다. 근데 아들순을 받아내고 있는데 아들순에서도 벌써 열매가 암꽃이 피기 시작하네요. 뿌리가 활성화가 되면은, 뿌리가 활성화가 되면은 이렇게 그 제대로 달리지만은 또 활성화가 되니까 건강하게 자라서 열매 맺히는 것도 아주 그 다수확이 되겠네요. 아주 그 뭐 병 하나 없이 아주 건강하죠. 이렇게 작아서 잘 보이시지 않을는지는 몰라도 이렇게 지금 많이 달렸습니다. 이렇게요. 이렇게 지금 현재 이건 아홉 개 달린 겁니다. 좋죠? 평균, 평균 여덟 개에서 아홉 개, 많이 달린 건 열 개도 달렸습니다만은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